단체협약 체결 시에 사용자의 경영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근로자들의 임금을 일부 포기하거나 지급을 유예하는 내용의 단체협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하는 변호사 문승현입니다. 적법하게 체결된 단체협약이 사업장에 존재하는 경우 그 조합원들은 원칙적으로 단체협약으로 정해진 규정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일정한 요건이 성립하는 경우에는 조합원이 아니더라도 사업장 내의 모든 근로자들이 단체협약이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단체협약 체결 시에 사용자의 경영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근로자들의 임금을 일부 포기하거나 지급을 유예하는 내용의 단체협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비록 노동조합에게 자신의 근로조건에 관한 교섭을 할 수 있도록 위임하였다고 하더라도 나에게 불이익을 주는 내용의 단체교섭을 체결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지에 대해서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대법원은 이미 구체적으로 지급 청구권이 발생한 임금의 경우에는 근로자의 사적 재산 영역으로 옮겨져서 근로자에게 처분이 맡겨진 것이기 때문에 비록 노동조합이라고 하더라도 근로자의 개별적인 동의나 별도의 수권이 없다면 그와 같은 단체 협약만으로 이미 지급 청구권이 발생한 임금에 대한 포기나 지급 유예 등의 처분 행위를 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왔습니다. 다만 이미 구체적으로 지급 청구권이 발생한 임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최근 대법원이 그 기준을 조금 더 명확하게 제시했는데요. 바로 근로계약이나 취업규칙 등에서 정한 그 임금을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지급하여야 하는 지급기일이 도래하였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단체협약에 의하여 처분할 수 있는 임금과 그렇지 않은 임금을 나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비록 적법하게 단체협약이 체결된 경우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근로계약서 기재에 의하여 월급 지급일이 이미 도래해서 근로자가 임금을 청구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렀다면 이에 해당하는 임금을 포기하거나 지급을 유예하기로 하는 단체협약의 경우에는 그 해당 개별 근로자의 동의가 있지 않은 이상은 이 협약 체결만을 이유로 임금 지급을 하지 않을 수 없고, 사용자는 그와 같은 단체협약 체결에도 불구하고 개별 근로자의 임금 청구에 응해야 할 것입니다.